기적은 인내의 열매다. 현실의 힘든 삶이나 이루기 어려운 꿈을 간절히 바랄 때면 우리는 기적이 일어나기를 기도합니다. 기적이라는 단어는 일상에서 도저히 일어날 수 없는 예기치 못했던 현상을 의미하지만 기적은 반드시 초자연적인 현상으로만 일어나는 것은 아닙니다. 고품질 허브티에도 사용되며 녹색의학에서도 폭넓게 사용되는 메디컬 허브, 로즈마리, 페퍼민트, 카모마일 등 대부분의 메디컬 허브들은 식재 후 바로 얻어질 수 없는 식물들입니다. 메디컬 허브로서 반드시 필요한 유효 성분을 얻기까지 허브들에게는 여러 해의 시간이 필요하지요. 때로는 다시 거름으로 버려지기도, 감당하기 어려운 주변 환경의 위협 속에서 생존해야 하기도 하며 극한의 추위와 타는 듯한 강렬한 태양빛을 견뎌내야 할 수도 있습니다. 끊임없이 인내하고 생존을 위해 고군분투하는 시간을 거쳐 비로소 무한한 생명 에너지를 가진 메디컬 허브로서의 가치를 가지게 됩니다. 땅 속에 뿌려진 작은 씨앗이 연약한 새싹을 틔우고 인내의 시간을 거쳐 자신의 가치를 발휘하는 것. 바로 그것이 인내를 통해 기적을 이루는 그들만의 방법이지요. 그렇다면 자연의 일부인 우리 사람들도 이런 기적을 만들어낼 수 있을까요? 뇌성마비라는 장애를 지니고 태어나 신체적 악조건을 가지고 살아가는 빌 포터. 자신을 위해 헌신하는 어머니를 기쁘게 하기 위해 일할 곳을 찾던 그는 수많은 거절과 수모 끝에 방문 판매를 담당하는 영업사원이 되었습니다. 가장 열악한 환경을 가진 지역을 자원해야만 하는 조건이었지만 그에게는 평생 단 한 번 찾아온 기회였지요. 매번 반복되는 거절과 냉대를 참으며 희망이 없어 보이는 반복적인 일상 속에서도 매일 아침 저녁 새로운 제품을 가지고 고객들을 찾아다닌 그는 20여 년 동안의 끊임없는 인내와 도전 끝에 드디어 기적을 만들어냅니다. 변하지 않는 근면 성실함이 고객의 마음을 움직여 회사 창립 후 최고의 판매원으로 기록되는 영예를 얻게 된 것이지요. 빌 포터는 이렇게 말합니다. 끝없는 인내가 오늘의 자신을 만들었다.
그에게 일어난 기적은 조그만 새싹이 메디컬 허브가 되는 기적과도 같습니다. 그것은 하루아침에 우리를 새로운 세상으로 이끌어줄 초자연적인 기적이 아니라 인내라는 씨앗을 심은 후에 비로소 얻게 되는 값진 기적의 열매입니다. 힘들고 어려운 문제들 속에서 기적을 꿈꾸고 있나요? 아니면 그만 여기서 멈출까 생각하고 있나요? 그렇다면 메디컬 허브와 빌 포터가 들려주는 인내의 열매를 믿어봅시다. 인내를 통한 기적은 분명 당신을 기다리고 있을 테니까요.